안녕하세요, 콤마입니다. 어, 어제 이제 고객님들이 기다리실 것 같아서 한 사 분가량의 분량으로 어, 급하게 어, 라르고 투 크론이라는 모델의 실내와 실외의 영상을 잠깐 담았습니다. 어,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 수 없었기 때문에 어제 이제 고객님들이 왔다 갔다 하시는 통에 제대로 된 설명을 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 이제 신제품 출시해서 라르고 투 크론이라고 하는 이제 배너가 준비돼서 어, 올려놨고요. 안에 보시면 저희가 항상 요즘에 이제 콤마는 진화한다, 그 다음에 알루미늄 플러스 스테인리스 바디, 세상에 없는 트레일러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어, 이제 시장에 첫 선을 보이게 됐습니다. 어제 이제 처음 이제 첫 선을 보였고요. 주행 테스트 및 여러 가지를 거쳐서 어, 이제 고객님들에게 첫 선을 보이는 시점이 이제 어제부터였습니다. 아마 추후 이제 어, 뭐 유명한 유튜버님들 불러서 촬영을 다시 한번 진행을 하겠지만 우선 제가 어, 제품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해볼까 합니다. 우선 라르고 투에 대한 크론이라는 모델은 어, 크론이라는 독자적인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크론이라는 게 뜻이 이제 왕관, 왕자라는 뜻인데 어, 라르고 중에서는 가장 발전돼 있는 차량으로라는 의미를 뒀어요. 그래서 어, 라르고 투 크론이라는 모델은 어, 기존의 라르고 원과 어, 흡사한 모습의 구조, 그 다음에 앞쪽에 스토리지 박스라든가 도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어, 최신형으로 제작을 해서 어, 내수도 내수지만 실질적으로 이 모델은 수출형으로 나가기 위한 어, 전초기지 같은 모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바디 전체가 내벽과 외벽이 알루미늄, 그 다음에 부속품이라든가 들어가는 것들이 다 스테인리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바뀐 게 베이스입니다. 어, 이 베이스가 기존에는 이렇게 파이프 형태의 용접으로 무튼이나 키프나 벨라 모델은 그렇게 제작을 하였다면 라르고 투 크론이라는 모델은 이제는 어, 이니시오 카라반과 같은 형태의 아연 도금이 되어 있는 베이스를 볼트 형태의 차량으로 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다 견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파이프 형태가 같지 않은 장점을 어, 부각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어, 외형적으로 봤을 때 가장 많이 변화된 거는 텐트죠. 어, 텐트가 기존에 라르고 원 같은 경우에는 풀 타프를 이제 플라이 없이 일반 면 텐트에 플라이를, 어, 크게 만들어서, 어, 제작을 했었는데 지금은 어, 완전히 다른 무튼의 텐트와 똑같습니다. 사이즈의, 어, 변화만 있을 뿐 정확하게 무튼과 닮아 있습니다. 그 대신에, 어, 사용하는 인원이, 어, 이제 퀸 사이즈의 매트리스 침대 이 인용, 그 다음에 양쪽 끝으로 성인 한 명 한 명 놓을 수 있는, 어, 슈퍼 싱글 사이즈의 매트리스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작게는 이 인부터 많게는 최종 사 인까지 실내 생활이 가능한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렇게 제작한 이유는 키프와 무튼이 육 인 칠 인이 사용하는 차량으로 제작을 하다 보니 어, 좀 크다. 저희는 이제 두 식구, 세 식구밖에 안 돼요. 아이 하나 있어요. 아니면 저는, 어, 저와 집사람, 그 다음에, 어, 애견, 강아지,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 두 분이 쉴 수 있는 공간, 뭐 진짜 편안하게 잘 수 있는 공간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라르고 투 크론이라는 모델의 가장 큰 변화는 집에서 쉬는 안락함의 침상이 폴딩 트레일러에 도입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퀸 사이즈의 집에서 쓰는 매트리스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폴딩 트레일러는 아마 전 세계에 없지 않나. 판매용으로는 개인이 만들었으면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판매용으로 해서 이런, 어, 매트리스가 침상으로 들어가는 폴딩 트레일러는 아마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콤마는 늘 새로운 것, 진화하는 여러 가지의 발전을 고객님들이 가장 캠핑에 가실 때, 어, 제일 중요한 게 잠자리죠. 잠이 편해야 그 다음날 생활 일정, 스케줄 모든 게 즐거울 수 있는데 잠자리가 불편하면 여행 자체도 피곤하고 힘들게 되죠. 그래서 앞으로의 콤마는 계속 편안한 잠자리, 그 다음에 편안한 구조를 계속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처음에 라르고 원의 도어는 끼는 방식이었다면 지금은 무튼과 키프와 같이 이제 접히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세팅을 할 수 있는 차량으로 개발이 됐고요. 텐트의 변화가 지금 갓이, 어, 무튼처럼 다섯 군데에 갓을 갖게 됩니다. 지금 요렇게, 어, 앞쪽에 하나, 침실 쪽에 어, 이 층으로 되어 있는 부분의 양쪽, 그 다음에 중앙에 두 군데에 갓이 생기고 천장을 보면 하늘창이 대형의 스카이창이 생김으로 해서 개방감과, 어, 또 감성을 준비했습니다. 무엇보다 라르고 투의 크론이라는 모델의 가장 중요한 건 바디죠. 알루미늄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서 부식이라든가 견고함, 그 다음에 올해 이 차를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건 몇십 년 쓰는 차로 만들고 싶은 게 제 욕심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몇 년 쓰고 십 년도 안 썼는데 차가, 어, 이렇게 낡아가지고 하는 모습이 아니라, 어, 저희 콤마에서 만드는 수출형 차량들은 스킨만 바꾸면 차량 자체는 몇십 년을 써도 유지할 수 있는 차량의 개발 목적을 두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실내에서 발생되는 목재의 사용을 최, 최소화해서 지금 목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외부에 쓰는 테이블 세트 요 부분에 멀바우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빼놓고는 실내에는 목재의 사용을 어, 정말 절제했습니다. 쓰지 않고 다 알루미늄 소재의 어, 외벽과 내벽을 제작을 했습니다. 도어 역시도 그랬고요. 앞쪽에서 사용하고 있는 어, 스토리지 박스 자체도 이니시오와 똑같은 제품을 사용을 해서 알루미늄 이티에 맞는 제품을 사용을 했고, 어, 라르고 원 그 다음에 무튼 키프 할 것 없이 도어 자체는 다 이지아이 강판을 사용했는데 이 아이는 알루미늄 전체를 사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눈에 띄는 게 한 가지가 들어오시죠. 뭐죠? 이렇게 보면 박스들이 되게 많아졌습니다. 기존에 무튼이나 키프가 가지고 있었던, 어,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부분에 좀 더 넓은 공간을 원해요 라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무튼 키프보다 라르고는 두 배 이상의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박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외부에 쓰면 제가 지금 뭐 인테리어를 잠깐 디자인 해놨지만 이 부분이 끝까지 가 있어요. 이 미터의 긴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테이블이 어, 언더 테이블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좀 낮아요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베이스의 구조상 바닥에 언더 테이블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못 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홈을 좀 땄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공간을 실내에서 나오게 되기 때문에 관리하시는데도 좀 더 편하고, 높이에, 어, 이제 아무래도 어른들, 성인분들은 좀 테이블이 높았으면 좋아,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아마 최적화되어 있다라는 높이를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가스 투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고요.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라든가 다양하게 사용하시는데 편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또 한 가지 이제 라르고하고 달라진, 라르고 원과 달라진 점은 또 한 가지는 이 안에 있는 이 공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어, 스토리지 박스를 냉장고 형태의 이중으로 분리를 시켰어요. 그래서 낚시 다니시는 분들은 실내 냄새가 들어오지 않도록 긴 낚싯대를, 이 미터의 낚싯대를 넣을 수 있는 공간, 긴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위쪽에 전부 오픈이 되어 있어요. 이 공간은 고객님들이 정말 유용하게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라르고 원의 싱크대는 삼 단으로 되어 있다면 지금 이 단으로 다 바뀌었죠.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투구가 들어가는 부분이 이 단으로 라르고, 무튼, 그 다음에 이니시오, 뭐 피오네로, 아 저기 뭐죠, 루즈까지 똑같은 공간을 사용하게 됩니다. 똑같은, 어, 이중 구조의, 음, 싱크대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아쿠아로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높이는 좀 더 높아졌습니다. 베이스의 높이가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오프로드 형태성을 띌 수 있도록 어, 바퀴 부분에 댐퍼 쇼바를, 어, 구백 킬로그램짜리 두 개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래서 하중을 견딜 수 있는 베이스의 부분을 정말 튼튼하게 했습니다. 타 부분은 슬림하게 무게가 덜 받는 부분은 얇게, 지금 요 과정처럼 좀 얇게 들어갔지만 어, 힘을 받는 부분은 그거의 한 두 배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어, 파이프 일반 철의 두께도 두 배로 늘렸습니다. 그래서 아주 견고하게 제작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 어, 냉장고가 아니고 어, 스토리지 박스는 여기가 지금 전기 장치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쓰는데 이 부분은 아마 고객님의 상담과 더불어서 다양하게 사용이 되고요. 요 공간도 라르고 투 크론이라고 하는 부분이 수납 공간입니다. 어, 안쪽에는 에어컨 실내기가 벽체에 붙도록 하기 위해서 따로 만들었고요. 실내기 뒤편에는 어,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형태죠. 뒤에서 보시면 박스의 형태는 정말 광활합니다. 보시면 요 부분이 다 수납 공간입니다. 침대 매트리스 밑이 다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위에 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엄청난 공간을 짐을 보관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죠. 엄청나죠. 그래서 짐을 보관하는 박스는 엄청나게 큰 공간을 자랑한다. 위에도 보시면 이 상황입니다. 어, 저희 콤마가 잘하는 게 이제 스토리지 박스 안에 삼 킬로그램짜리 발전기를 넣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공간에 발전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방음장치와 모다와 팬을 달아서 제작을 하고요. 어, 스위치 버튼을 가지고 스위치를 켜는 공간이기 때문에 앞쪽에 공간에 문을 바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성 브레이크는 천삼백오십 킬로그램의 관성 브레이크를 가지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라르고 투도 어닝 레일을 세팅을 해서 실내에 바람이나 벌레가 들어가지 않도록 제작을 했다는 장점이고요. 또 많이 바뀌었다면 모든 부분이 스테인레스 정말 두꺼운 소재를 사용합니다. 옆에서 보시면 볼트와 어마어마한 두께의 이 차량의 쇼바를 잡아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안에 벨크로 부분, 그 다음에 텐션 바를 잡아주는 부분에도 마찬가지. 전반적으로 스테인레스 소재의 강함과 어, 지속을 오래 부식이 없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다. 오티의 스테인레스 두께를 절곡과 용접을 통해서 엄청난 볼트를 사용해서 쇼바를 잡아주는 부분, 정말 견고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라르고 투라고 하는 부분에 크론이라고 하는 입체적인 글씨 디자인을 해서 좀 더 고급화 시켰고요. 베이스 부분은 이 형태로 만들어졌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뒤에서 본 모습은 이런 모습이죠.
웅장합니다. 아마 이니시오를 뒤에서 보는 모습과 거의 흡사하다라고 느껴집니다. 이제 그만큼, 어, 차량에 대한 튼튼함과 견고함, 주행 성능도 뭐 백이십, 백삼십 킬로미터에 전혀 흔들림 없이, 어, 정말 내 승용차 하나를 가지고 운행하는 만큼의 편안함을 느끼게 됐습니다. 아마 고객님이 직접 운행해 보시면 와 할 정도의 감탄사를 가지시게 될 거예요. 어, 이제 내부로 들어가다 보면 알루미늄 체크판이 처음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얘는 신발을 신고 생활하는 차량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전시장이다 보니까 맨발을 벗고 이제 차량이 어지럽혀지면 안 되니까 했지만, 얘는 알루미늄 체크판에 청소를 편하게 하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강아지 인형을 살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곰돌이 두 마리를 집어넣어 놨습니다. 이 안에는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사랑스러운 강아지나 고양이를 잘 수 있는 공간, 그들만의 공간을 커튼을 단다거나 콤마라는, 어, 조명이 들어오는 간접 조명 밑으로 예쁜 공간, 그 다음에 문을 열어놓으면, 어, 아이들이 금방 바로 나가서 쉬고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강아지와 고양이가 없는 분들은 이 안에 전자레인지라든가 아니면은 신발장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알루미늄 체크판이 계단처럼 올라가게 되죠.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침상에 다다라게 됩니다. 그러면 요 위에 부분은 작업하시는 분들은 여기 앉아서 뭐 위에다 올려놓고 티비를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컴퓨터 작업도 가능하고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어, 공간이에요. 매트리스를 만약에, 어, 나는 여기가 다른 공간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매트리스를 걷어내고 이 안에 또 다른 공간으로 연출도 가능합니다. 실내에서 침실, 거-, 일반적으로 대부분이 평상이 들어가는 부분에 저희 콤마는 늘 다른 생각을 하죠. 그래서 퀸사이즈의 고급 매트리스를 집어넣어서 잠자리 정말 편합니다. 제가 누워보면 뭐 저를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데 저는 늘상 혼자 하기 때문에 예, 누웠습니다. 누워서 천장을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자는 한쪽의 침상 공간, 누웠을 때 보여지는 스카이창, 뭐 지금 위에 조명이 살짝 비치지만 아마 밤하늘에 뭐 별과 달이 떠 있다면 누워서 주무시는 동안 이런 모습의 하늘을 보시고, 만약에 비가 왔을 땐 이 스카이 창으로 떨어지는 빗방울을 보면서 음, 좋은 감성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캠핑을 가는 목적이 어떤 힐링하고 아이들과의 추억, 그 다음에 어떤 감성적으로 내 일상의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는 어떤 시간을 갖는 부분이 가장 크지 않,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누워서 정말 편안한 자리, 내가 집에서 누워서 자는 공간이 폴딩 트레일러 아니면 밤하늘에 뭐 그 잔디밭에 누워서 자는 느낌이 그대로 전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편안한데 하늘을 보고 잔다.
어, 최근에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저희가 스카이창을 어, 모든 차량에 고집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누웠을 때 편안한 매트리스의 잠자리가 내가 하늘을 보면서 일상의 스트레스를 푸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차량을 개발했습니다. 모든 창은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되게 좋죠. 그 다음에 내벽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단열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니시오처럼 옆 사이드에는 이렇게 시가잭과 유에스비가 들어갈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전기 스위치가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요. 침실 쪽에 하나, 두 곳 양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양쪽에 이백이십 단자가 마찬가지로 양쪽에 있죠. 그래서 이백이십 단자의 사용도 가능하고요. 어, 저희는 벨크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알루미늄입니다. 얘 자체도 붙어 있기 때문에 실내로 바람이나 벌레가 전혀 들어올 수 없는 구조로 제작을 했어요. 그 다음에 그런 부분도 상당히 유리하다. 실내 공간에 일반적으로 스커트를 만들면 이렇게 가려지다 보면 예쁘지가 않거든요. 그 다음에 텐트를 접어서 포켓에 넣는 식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걸 일일이 말지 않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어, 방음이라든가 단열이 우수하도록 제작을 했고요. 어, 텐트는 정말 처음에 텐트보다 엄청난 발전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아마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은 너무 좋아하시게 될 거다라고 자신합니다. 어, 에어컨의 모습이 여기 보이죠? 지금 여기 첫 차이기 때문에 에어컨 실내기 양 사이드 옆쪽으로 아마 어느 한 부분을 찾아서 무시동 히터에 어, 토출구가 발-, 어, 만들어지게 될 것 같고요. 무시동 히터도 뒤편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런 디자인입니다. 바람에 강하고 이 차체가 지금, 어, 웬만한 여성분들은 볼 수 안을 성인 남성도 실내를 볼 수가 없습니다. 뭐 이 미터가 넘어야, 제가 키가 백팔십이 조금 덜 되는데 저보다 한, 한 이 미터 이상이 돼도 아마 실내 보기가 쉽지 않은 정도의 차고 높이입니다. 그래서 안에서 실내 생활을 하실 때, 어, 뭐 사람들이 우리를 보거나 안쪽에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예, 우리가 아파트나 뭐 이렇게 주거주택 보면 아무래도 층고가 높은 데가 좀 더 좋죠. 비싸고 아무래도 저 위에서 앉아서 보는 외부의 공간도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높이가 일반 차량의 루프탑에 올라가서 보는 높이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어, 그런데도 주행 성능이 뛰어나다? 어, 되게 좋겠죠. 그래서 라르고 투 크론이라는 모델은 저희가 개발과 함께 요 모습을 구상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잘 나왔다. 그 제가 생각한 만큼 디자인이나 기능이나 소재 모든 게, 어, 발전했다. 그래서 라르고 투의 키포인트는 정확합니다. 편안한 소재, 그 다음에 좋은 차, 그 다음에 어, 침대 매트리스가 주는 집안에서의 생활에 내가 집에서 자는 즐거움이 밖에 나가서 그런 즐거움으로 편하게 잘 수 있다.
그 다음에 어, 외벽과 내벽이 알루미늄 스테인리스 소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견고하고 몇십 년 동안 사용해도 내가 사용한 이 차, 구입한 차량의 재산 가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준다라는 게 가장 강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한 가지 에이에스가 저희가 방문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보다 에이에스가 발생되지 않도록 견고하게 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운영하면서 좀 더 쉽게 다룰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신차 출시라고 저희가 이제 수원 국화포 박람회에 첫 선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원래 정상가에 백만 원 할인이 지금 현재 들어갔습니다. 정상적인 금액은 천구백오십만 원의 시작인데, 어, 첫 차 신차 출시에서 천팔백오십만 원 정도 하고요. 가격은 지금 보이시는 무튼과 같이 맞춰놨습니다. 에어컨, 무시동 히터, 외부 싱크대, 뭐 테이블, 앞에 타프 지금 다 포함해서 지금 무보 박람회 이벤트 무보 선물이 저희는 계속 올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할인 백만 원, 무보, 어, 옵션까지 프로모션화 드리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수원 박람회, 어, 오셔서 직접 보시면 라르고투의 예쁨이 아마 깜짝들 놀라세요. 실질적으로 와서 보시면 무튼이 그동안 나오기 전에 와와 하면서 정말 예뻐요 했는데, 손, 어제 하루 이게 손님들을 이렇게 대하다 보니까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라르고가 그만큼 예쁘다, 와서 직접 보시면 놀라들 하실 것 같습니다. 어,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오늘은 이제 이 어수선합니다. 이 박람회장이 뭐 여러 가지 소음도 들리고, 어, 지금, 어, 완벽하게 자세하게 안내는 해드렸지 뭐 좀 모자랐지만, 어, 다음번에 다시 밖에 자연에 나가서, 어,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